김수현처럼 나오나 봐야 돼, 너가? 안 나오면 그 카메라 렌즈가 잘못된 거니까. 김수현처럼 나와?
잘못된 것 같아요.
잘못된 거 같아?
네.
아, 바꿔야 되겠다, 핸드폰. 자, 그 모평균의 추정, 요거는 어떤 거냐면 요거 표본에서 얻은 자료, 이거 거의 서술이야, 이거는. 사실 뭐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내용의 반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문제의 형태꼴이야. 그래서 지금 그냥 요 내용을 좀 알아야 되는데, 우리 표본에서 얻은 자료를 이용해서 모평균, 모표준 편차 등을 추측하는 걸 추정이라고 한대. 우리 지금까지 추정을 한 거야. 추측을 했잖아. 근데 이게 니네 신뢰 구간이란 거 많이 들어봤을 거야. 내가 최근에 지금 아까만 해도 야, 내가 뭐 하나 보여줄게.
잠시만요.
조용히 해. 아우, 어떡해. 여기 보면, 여기 보이니? 95%의 신뢰 수준? 뭐 여론조사하는 거? 이런 식으로 니네 가끔 이런 여론, 가끔이 아니고 여론조사를 보면 요쪽에 신뢰 수준이라고 나와 있어. 표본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3.1이고. 그럼 이거는 표본 조사를 했다는 얘기잖아. 이건 전수조사를 할 수가 없잖아, 얘는. 왜냐면 지금 남녀 1013명을 가지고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예측을 한 거잖아. 그럼 오차 범위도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우리가 배우고 있는 95%의 신뢰 수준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럼 니네 여기에서 먼저 착각하지 않아야 될 게, 난 니네 100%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거든? 니네 100% 신뢰 수준이면은 얘 여론조사가 좋은 거 아니야? 신뢰 수준이 100%면? 그지 않니? 그잖아. 근데 100%인 신뢰 수준은 좋은 조사가 아니야. 나쁜 조사야. 그러니까 너네가 알고 있는 신뢰 구간, 신뢰 수준 이게 달라. 니네가 나를 믿는 그 신뢰 이런 뜻이 아니고 100% 신뢰 수준인 조사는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어서 그거야. 니네 고등학교 학교 안에 들어가서 고등학생이 몇 명인지 조사하는 거랑 똑같아. 100%겠지. 그러면 좋은 조사가 아니잖아. 그런 게 신뢰야. 조사에서.
이해가니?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신뢰 수준이 100%, 신뢰조사가 100% 한다고 해서 좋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데 모평균의 신뢰 구간, 우리는 어쨌든 모평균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 통계에서는 모집단이 가장 중요하잖아. 그럼 모평균의 신뢰 구간이라는 거는 우리가 표본을 추출해 갖고 X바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모평균 M의 신뢰 구간을 우리가 계산식으로 만든 거야. 그래서 자, 신뢰도가 이렇게 됐을 때 이 내용이 뭐냐면 이게 봐봐. 자, 예를 들어서 95%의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런 거거든. 얘가 마이너스 1.96부터 1.96까지가 0.95래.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나오는 거야. 그러면 너희들이 알고 있듯이 마이너스 1.96부터 1.96까지가 표준 정규 분포표를 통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가 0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1.96, 그 다음에 1.96이 됐을 때 요 사이에 대한 확률이 0.95%라는 거야. 이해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신뢰 구간이 100%면 이 전부 다잖아. 그럼 좋은 조사가 아니잖아. 전부 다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 이해가니? 그래서 이거를 조사를 해갖고 어떤 기준을 만들어낸 거야. 그래서 1.96을 요번에는 표준화 시켰잖아. 이걸 거꾸로 가는 거야. 뭐로? X바에 관한 식으로. 거꾸로 갈 거야. 얘를 거꾸로 가면 요게 되지. 표준화 시키기 전으로 가면. 그럼 얘를 이항하고 이항해갖고 M을 가면은 요게 나오지. 그냥 이항한 거야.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M이 뭐야? 모평균이지. 그러면 신뢰 구간이 95%인 모평균에 대해서 얘 신뢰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공식으로 외워야 되는 거야, 얘를. 이해가 무슨 얘기지? 여기까지? 그럼 공식을 외워야 되는 이유가 이거야. 그래서 모평균이 얘 이상 얘 이하인 범위 내에서 포함될 확률이 0.95임을 나타낸다. 즉 95%의 신뢰 구간에서의 모평균에 대한 그 신뢰도의 추정은 여기부터 여기까지란 얘기야. 알겠지? 외워야 돼, 이거는. 안 외우는 거 아니야. 이건 외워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0.99, 즉 99%의 신뢰도였을 때의 모평균이 뭐와 뭐 사이인지 봤더니 얘는 마이너스 2.58, 2.58이래. 그래서 얘도 넘기고 넘겨서 요러한 구간이 나왔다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자, 신뢰도 95%인 신뢰 구간은 x바 마이너스, 여기서 x바는 뭐야? 표본 평균이겠지. 그지? 우리가 저거 할 때 저 뭐냐?
저거 표준화 할 때 확률 변수를 x바로 놓잖아. 그래서 그거를 거꾸로 간 거기 때문에 얘는 표본 평균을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못 가. 표본의 개수. 그러니까 얘는 못 가. 모표준 편차지. 알겠니? 그렇게 해서 요 공식 외워야 돼, 얘들아. 99%였을 때는 2.58. 그러니까 1.96하고 2.58만 외우면 되잖아. 그지? 자, 요 얘기고. 자, 요것도 중요한 내용이거든, 얘들아. 애들이 니네가 문제 내가 선생님이 좀 이따 풀어주면 알겠지만 뭐를 어떻게 넣고 어떤 값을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니네 헷갈리기 시작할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모평균의 신뢰 구간을 구할 때 모표준 편차의 시그마의 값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다. 즉 모표준 편차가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을 경우, 않았을 경우. 왜냐면 우리가 신뢰 구간을 구하려면 모표준 편차가 있어야 되잖아. 아까 S가 있어야, 아니 저 시그마가 있어야 되듯이, 맞지? 근데 없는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n이 충분히 크면 표본 표준 편차의 값인 S는 모표준 편차 시그마와 큰 차이가 없음으로 알려져 있다. 따라서 n이 충분히 크면 모표준 편차 시그마 대신에 모표준 편차의, 아니 표본 표준 편차의 S를 이용하여도 신뢰 구간임을 알 수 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신뢰 구간을 구할 때 모표준 편차를 구해야 돼. 근데 선생님이 앞부분에서 설명했듯이 모표준 편차와 표본 표준 편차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있다라고 그랬어. 그래서 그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 뭘로 한다? 우리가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를 통해서 이 사이를 좁혔잖아. 그럼 선생님 말대로 하면, 선생님 그러면 표본 표준 편차와 모표준 편차는 다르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이거는 수학자들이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n이 충분히 크면, 즉 실행을 많이 해봤을 때는 결국 얘하고 얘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값을 낼 때 모표준 편차가 없으면 그냥 표본 표준 편차를 넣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이거 질문 되게 많이 나왔어요, 애들. 니네 문제 풀 때. 선생님 모표준 편차가 없는데 뭘 넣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 넣으면 돼. 그러면 왜요? 선생님 그거 틀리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는 값의 차이가 없다라고 그랬잖아요. 뭐 요쪽에는 안 나오더라고, 그런 질문이. 아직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이제 할 수도 있겠지. 좀 이따 한번 해봐. 저거 틀어져 있으니까. 알겠지? 너가 해. 내가 얘기를 해줄게. 그 다음에 신뢰도 100%는 신뢰 구간을 사용하지 않는다. 표본에 의미 있는 정보를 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신뢰 구간의 길이야. 신뢰 구간의 길이는 안 외워도 돼. 안 외워도 되는 게 뭐냐면 니네 마이너스 아까 신뢰 구간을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했으면 여기가 1.96이고 여기가 1.96이잖아. 신뢰도 95%면. 그러면 얘부터 얘까지의 길이니까 결국 어떻게 했어?
얘에다가 곱하기 2 하면 되지 않아? 그게 구간이겠지. X bar x bar 똑같이 있잖아. 그지? 굳이 계산 안 해도 되잖아. 이해 가니? 그래서 곱하기 2를 하고 얘는 99%였을 때 2.58에 루트 시그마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나머지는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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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자, 이제 문제를 선생님이 좀 풀어줄게. 자, 파란에 나왔지. 자, 어느 게임 회사의 사원들이 하루 운동 시간은 모평균 n분이고 모표준 편차가 10분이래. 자, 그랬을 경우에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그러면 n은 m, 10의 제곱을 따르는 거네. 그때 사원 n명을 임의 추출하여, 사원 n명을 임의 추출한다는 건 표본의 크기가 n이란 얘기나 똑같지. 그랬을 때 하루 운동 시간을 조사했더니 하루 운동 시간 같은 경우엔 확률 변수가 되겠지. 그지? 어디에서의 확률 변수야? 여기 모평균에서의 확률 변수겠지. 자, 평균이 얼마래? 42분이었대. 그 다음에 이 게임 회사 사원들의 하루 운동 시간을 모평균 M에 대한 구분 이렇게 된대. 자, 봐봐. 여기에서의 잘 봐야 돼. 어느 게임 회사 사원들의 하루 운동 시간은 우리가 확률 변수 X야. 근데 어떠한 표본을 N명을 추출했는데 그 이미 추출한 하루 운동 시간은 얘는 X바가 되겠지. 즉 표본 평균이 되겠지, 얘들아. 다른 거야, 변수가. 그럼 얘는 X바가 되기 때문에 X바가 뭐란 얘기야? 42란 얘기야. 이해가니 여기까지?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라고 그랬어. 그럼 우리 신뢰도 어떻게 된다고? 자, 42에서 빼기 1.96을 해주고 거기다가 곱하기 루트 n분의 얼마를 해주는 거나 똑같아? 얼마야? 모 표준 편차가 올라야 되니까 10이 되는 거겠지. 맞니? 그지? 거기에서 m이 되고 그 다음에 42에다가 더하기 1.96에 곱하기 루트 n분의 10이 되니까 얘가 얘일 때와 얘가 얘일 때의 n의 값을 구하면 되겠지. 이해가? 계산할 수 있지? 그러면 n이 25가 나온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다음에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스마트폰의 무게는 평균이 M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그럼 봐보자. 자, 여기에서 스마트폰의 무게는 확률 변수 X가 되겠지? 그랬을 때 평균은 M이래. 그 다음에 얘는 알아 몰라? 모르네.
자, 이 공장에서 생산된 스마트폰 400개의 무게를 추정했대. 그럼 400개가 뭐가 되는 거야? 400개의 표본을 추출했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n이 400이란 얘기네. 그때 측정하였더니 평균이 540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X바가 540인 거고 표준 편차가 20이라고 그랬으니까 S가 20이란 얘기지. 이거는 무슨 얘기야? 아우, 등 간지러워. 어떡하지? 뭔가 등 좀 어떡하지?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유, 큰일 났네, 이거. 아우, 미치겠네. 어떡하지?
인상쌤한테 긁어달라 해요.
아니야, 굳이 그러고 싶지 않아. 어디가 간지러운 거지? 자, 이제 이걸로 한 대씩 만들 거야, 공부 안 하면. 알겠어? 너 왜 이렇게, 소연아! 선생님 씻고 왔어. 니네 왜 이렇게 나를 더럽게 보지? 혹시 교실에서 냄새나는 거 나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야. 선생님 방 안에 들어가자 향기밖에 안 나. 꽃밭에 온 거 같아. 자, 보자. 이거는 표본 표준 편차야. S가. 자, 그랬을 경우에 얘 공장에서 스마트폰 전체 무게 M에 대한 신뢰도가 95%래. 그럼 봐봐. X bar 빼기 1.96 곱하기 시그마 분의 까먹었어. 아, 뭔 소리야. 루트 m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고 x bar 플러스 1.96 곱하기 루트 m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그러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 x bar가 우리가 540인 거 알았지? n도 400인 거 알았지? 근데 얘를 몰라. 왜? 모 표준 편차 모르잖아, 우리가. 근데 충분히 크게, 즉 n이 충분히 크다라는 건 선생님 충분히 큰 건 어느 정도예요? 그러면 30을 기준으로 30보다 크면 충분히 크다라고 얘기해. 일반적으로. 그래서 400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충분히 크다라고 표현해도 돼. 그럼 충분히 크면 모 표준 편차로 대체할 수 있는 게 뭐라고? 표본 표준 편차로 대체할 수 있다고 그랬지. 그래서 여기다가 20을 넣으면 돼. 알겠니? 아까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야. 자, 이번엔 이 문제를 봐보자. 자, 모평균이 M이고 모표준 편차가 여기서 크기가 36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뭐 이거 똑같은 문제니까 요거는 니네들이 해봐. 요거 뭐 신뢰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래. 그러면 99%니까 뭐 해주면 돼? 1.96 대신에 2.58 해주면 돼. 99%니까. 요거는 너무 똑같은 문제라서 요거 니네들이 해보세요. 해보세요. 자, 4번 봐볼게. 어느 아이스크림 공장에서 만든 아이스크림 무게는 표준 편차가 4g이래. 그러면 표준 편차가 4g이기 때문에 평균은 모르고 그 다음에 얘가 4의 제곱을 따르게 되겠지. 자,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하자. 이 공장에서 아이스크림 무게의 평균이 mg이래. 어? 했잖아, 여기. 했잖아. 95%로 추정한 신뢰 구간이 요거였을 때 B-A의 값이 0.4래. 그럼 B-A라는 건 뭘 뜻하는 거야? 신뢰 구간의 길이를 뜻하는 거지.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1.96에 곱하기 루트 m분의 시그마. 얘가 바로 신뢰 구간의 길이가 되니까 얘가 몇 개야? 아, 얘가 얼마가 돼야 된대? 0.4 이하가 돼야 된대. 그러면 얘가 0.4 이하여야 되는 거네. 그때 적어도 몇 개의 아이스크림을 조사해야 되는데, 즉 n의 값을 범위 구하라는 거는 똑같네. 그러면 시그마라는 건 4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4를 대입해서 이 부등식을 풀어주면 n의 값을 알 수가 있겠지. 이거 계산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알겠지? 자, 표준 편차가 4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모평균 M을 크기가 16인 이렇게 됐대. 자, 크기가 16인 표본을 만들어서 알파, 여기서부터 잘 봐봐 얘들아. 우리는 아까 95%하고 99%를 해서 1.96과 2.58을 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몇 프로인지를 몰라. 그러면 우리가 1.96이나 2.98 대신에 어떤 2.58 대신에 어떤 미지수로 곱해줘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 표준 편차가 4라고 그랬으니까 표준 편차가 4야. 그 다음에 모집단의 모평균이 M이야. 크기가 얼마야? 16이야. 그랬을 때 우리가 신뢰도 M은, 자, 우리가 X바는 뭔지 모르잖아. X바 뭔지 모르고 빼기 얘를 그냥 K로 잡아. 아까 1.96을 곱했던 자리에. 그러면 루트 얼마야? 이게 왜 M이래 N인데. 루트 16분의 얘가 4. 그 다음에 X바 더하기 K 곱하기 루트 16분의 4가 되니까 얘는 결국 X바 빼기 K 그 다음에 M이 되고 X바 더하기 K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때 B-A가 1이었대. 그럼 결국 얘에서 얘를 뺀 거니까 x bar 더하기 k에 빼기 x bar 더하기 k니까 2k래. 2k가 얼마라고? 1이래. 그럼 k가 얼마야? 2분의 1이란 얘기야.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가 얼마? 2분의 1이란 얘기야. 그때 신뢰 구간이 이렇게 된대. 같은 신뢰도로 추정한 게. 그러면 결국 어? 뭐야? 자, 뭐였지? 알파 퍼센트를 추정하였더니 얘가 1이었다. 같은 신뢰도로 추정한 모평균 M의 신뢰 구간이 같으면 같지. 뭐가 다른 거야? 뭐를 잘못한 거야? K 2분의 1. 또 뭘 말하는 거야? 자, N을 모르는 건가? 아, 표본의 크기 모르는구나. 같은 신뢰도로 똑같은 걸 추정을 했는데 여기 표본의 크기는 모르네. 그랬을 때 2가 되도록 하라고 그랬으니까 이거는 x bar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루트 n분의 4와 그 다음에 m이고 그 다음에 x bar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루트 n분의 4 여기에 대해서 뺐으니까 얘는 2의 x, 아니 빼니까 x bar는 없어지겠지. 그러면 루트 n분의 4가 2가 돼야 된다는 얘기네. 이렇게. 그지? 그때 n의 값을 구하면 되겠지. 됐니? 됐어 여기까지? 자, 다음에 자, 6번 봐보자. 자, 정규분포 n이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m인 표본을 임의 추출해 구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A%의 신뢰 구간이 이거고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1.96. 표본의 크기가 일정할 때 신뢰도를 높게 하면 B-A는 커진다라고 돼 있어. 그러면 이런 얘기야. 자, 이런 어떤 정규분포가 있었을 때 표본의 크기가 일정한데 신뢰도를 높여. 신뢰도를 높이면 여기에서 신뢰도인 것과 여기에서 신뢰도인 것을 높였으면 얘 신뢰 구간은 커지니 작아지니? 커지지. 당연히. 신뢰 구간이 요만큼인 거하고 신뢰 구간이 요만큼인 거 중에 어떤 게 더 커? 두 번째가 더 크잖아. 그렇기 때문에 기역이 맞는 얘기겠지. 자, 다음에 니은 신뢰도가 일정할 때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한대. 그러면 표본의 크기 그럼 우리가 요 신뢰도에서 요 식이 있잖아. 그럼 니네 생각해봐. 신뢰도는 일정해. 신뢰도는 일정한데, 어떤 신뢰도는 일정한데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한대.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해. 그러면 얘 신뢰 구간은 2 곱하기 K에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얘 값을 크게 하면은 얘 값은 작아지니 커지니? 작아질 거 아니야. 그러면 작아진다. 맞네. 니은도 맞네. 그지? 자, 다음에 신뢰도가 일정할 때 표본의 크기를 두 배로 늘리면 2분의 1이 된대. 그러면 2 곱하기 K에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표본의 크기를 두 배로 늘린대. 표본의 크기를 두 배로 늘리면 두 배로 늘리면 얘를 두 배로 늘렸을 때 봐보자. 두 배로 늘렸으면 요게 뭐 얘가 표본의 크기 루트 2n 루트 2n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두 배야, 루트 2배야? 루트 2분의 1배야? 루트 2분의 1배겠지. 두 배가 아니겠지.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왜냐면 안에 이게 들어가는 거잖아. 안에 2가 들어가는 거잖아. 바깥에 두 배가 아니고. 그지? 자, 다음에 리을 알파가 95일 때 196일 때 B-A는 0.5이다. 알파가 95래. 알파가 95면 95%니까 1.96일 거 아니야. 그럼 x바 마이너스 1.96에 곱하기 루트 196분의 여기에 뭐야? 시그마잖아. 그럼 여기에 두 배니까 신뢰 구간이 여기에 두 배가 된 게 B-A잖아. 이게 0.5 시그마가 된대. 이게 얼마냐? 뭐의 제곱이지? 16의 제곱인가? 그러면 16분의니까 8, 8이니까 8분의 1.96의 시그마랑 0.5 시그마니까 아씨 얼마야 이거? 8, 26, 4, 8에 32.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면 두 개. 2.4 얼마 얼마지? 0.5 시그마. 그랬을 때 얘가 더 작네. 틀리겠네. 그지? 이해가니? 왜 리을이 맞아? 2. 아, 이거 계산 잘못했어. 0.28. 이거 계산하면 0.28이 된다. 그래서 얘가 더 큰 게 맞네. 알겠지? 어. 자, 이렇게 해서 확률 통계가 다 끝났습니다. 박수!
애들이 파이팅이 없어. 요즘 애들 게임만 해서 그런가? 이렇게 우울해. 확률 통계 끝났다. 아이고, 못 끝낼 줄 알았는데.